주님 평화. 네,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또 가면서 녹음을 합니다. 녹화를 합니다. 여러분, 그 오늘 복음 말씀 보면 예수님 이름으로 기적 베푸는 사람들이 우리 제자 공동체가 아니라고 해서 못하게 막았다고 하는 제자들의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놔둬라. 내 이름으로 그런 행위를 한다면 나를 반대하지는 않을 거 아니냐. 어, 날 반대하지 않는 자는 나를 지지하는 자다 하면서 그들의 행위를 어, 용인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런 예수님의 모습과 오늘날 우리나라 이 세상의 모습은 다르죠. 내가 믿는 하느님이 옳다고 하면서 교회는 갈라지고 또 뭐라고 할까요? 그 복음의 해석에 따라 또 교파도 갈라지고, 그죠? <laughs> 그래서 서로 박해하고 싸우기까지 했었죠. 지금은 좀 놔두는 편이긴 하지만, 근데 그게 교단 간의 갈등뿐만 아니라 교회 내에서도 어, 마찬가지로 문제가 있을 수 있죠. 교회 내에서도 이단이라고 불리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오늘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가만히 살펴보면 그것을 비난하고 욕하고 박해할 필요는 굳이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봐도 많은 이단들이 불타올랐지만 결국 사그라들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어떠한 이단이든 처음에는 예수 이름을 이렇게 높이면서 예수 이름으로 선교를 시작해요. 자기들의 종파를 이렇게 드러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예수님 이름을 깎아내리는 짓들을 해요. 예를 들면 그 종단 지도자가 예수의 위치에 가 있다던가, 혹은 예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어떠한 뭐 다른 어떤 서간이라던가 거기에 비중이 커지면서 그것에 맞춘다거나, 뭐 예언서나 이런 것에 비중을 맞춘다거나, 아니면 예수님 이외의 다른 존재에 대해서 자꾸만 강조를 한다거나, 벌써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뭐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고 가장 위에 있어야 돼요. 말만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위에 있어야 됩니다. 비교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예수의 이름의, 이름으로 구원받는 것 이외에 어떠한 다른 사람이나 다른 어떤 잣대를 들이밀어서 마치 그것이 없으면 구원의 결격이 될 것처럼 얘기를 한다면 그것이 바로 이단이고, 그런 이단들은 분명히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반드시 사라지게 돼 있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사라집니다. 우리 마음만 한결같다면, 흔들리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분의 성체와 성혈을 중심으로 살아간다면, 이 모든 전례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놓고 하는 거지 전례 자체가 구원의 조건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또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우리는 한 목자 밑에 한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말은 하지만 우리 개인적으로 나의 하느님 상을 보면 얼마나 하느님 상이 달라요. 누구에게는 한없이 자비하신 분이기도 한데 누구에게는 여전히 공포의 하느님이야. 심판하시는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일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한테는 필요할 때만 있고 그 외의 상황에서는 관심 없는 하나님이기도 해요. 우리 안에서도 사실 말로는 한 믿음으로 고백하지만 갈라져 있는 하느님 상이란 말이에요. 그렇지만 우리는 나의 생각이 어떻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믿으면 돼요. 내 생각이 어쨌든. 그 믿음은 뭡니까? 하느님은 사랑이셔. 하느님은 사랑이시고 그 사랑은 무한한 자비로 우리 멸망에 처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으로 이끄시는 분이라는 사실. 이것을 삶의 중심에 놓고 그렇기에 우리가 죄인임에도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 감사, 기쁨으로 참여하며 살아가는 삶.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 이게 중심이야. 이것을 위해서 하는 모든 퍼포먼스는 그저 나의, 내가 믿는 주체인 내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표현하는 양식의 차이일 뿐이지 내 것이 찬양하는 완전한 방법이라는 것은 없어요. 아시다시피. 그리고 교회에서 가르치는 건 가장 보편적이고 가장 뭐야 합리적인 것을 하는 거니까 그게 가장 따르기 좋은 거겠죠. 아무튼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오로 딸에서 지금 연락이 오기 때문에 다시 내려갑니다. 어, 여러분들 음, 한 목자 밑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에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들입니다. 함께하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바라볼 때 예수 이름을 격하시키거나 예수 이름을 넘어서는 어떠한 것을 강조하는 모든 그런 것으로부터 눈을 돌리시고 귀를 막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 단단한 믿음 안에서 구원의 여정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 평화.